오, 오, 잘했어. 꺾고. 자, 이제 저는 빠른 게 좋아요. Speedrun! 오십? 웬 오십이야? 저길로 가보자. 너무 느리니까. Speedrun! 하고, 쳐, 이거. 잘가. 해킹된 맵도 보여줘야죠. 해킹맵. 어. 음. 이렇게 생겼구나. 오. 아닌데? 해킹맵이 아닌데? 해킹이 되고 있는 맵. 점점 해킹되고 있는 것 같아. 오호. 이거 오랜만에 해봐요. 이거 마인크래프트 점점 거의 해킹당하고 있어. 이거 해킹당하고 있어요. 점점 해킹. 해킹. 오, 해킹! 꺾고 좋았어. 아니, 소닉 좋았어. 어? 모자라. 스피드! 이, 이, 오, 오, 아, 이, 어, 어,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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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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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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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잠깐만요. 알도 보여주러 가야 돼요. 저거 알 맨날 안 보여주면은 저보고 큰 코 다친다고 해야 됐거든요. 그래서 큰 코 다치지 않아요. 저는 이제 큰 코 다치지 않을게요. 근데 이건 뭐야? 잘 안 보여주면은 큰 코 다친대요. 여러분들이. 이제 빠빠빠빠빠라바빠빠빠빠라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너무 느려. 터졌어. 너무 느려 터지니까 이걸로 가자! 부딪히면 어떡해! 게임아. 랄랄라라라 랄랄라 뭔지 아이 아. 아, 아, 응? 마그마? 어, 피닉스다. 피닉스 뽑고 싶어. 끼룩끼룩. 아, 불독? 불독 몇 퍼센트야? 아, 일 점이네. 아, 어? 그린 드래곤 뭐야? 아, 십삼? 아우.
다시 뽑아야 돼. 어우. 아, 문 이제 없네. 응. 오, 이거! 이거 장난이 아닌데. 장난 아닌데. 오랴! 어, 그린 드래곤 여기도 있잖아. 누가 더 똑같은지 보자. 그린 드래곤과 진짜 그, 그린 드래곤과 가짜 그린 드래곤. 자, 여러분, 어느 게 더 똑같아요? 이게 더 똑같아 보여요? 아니면은 가짜가 더 똑같아요? 둘 다 똑같은 것 같은데?
나 밥 먹어. 이 유튜브 노래 하지 마. 시끄러워 죽겠어. 지금. 계란찜 빠빠.
엄마.
왜?
엄마.
앉아 먹어. 앉아. 물 줄까? 우유 줄까?
우.
우유 줘?
응.
앉아.
아니.
그럼 물 줘?
물. 응.
밥 먹어.
유튜브 놀이 하지 마.
응.
왜?
시끄러워 죽겠어, 민준아.
아니, 놀이가 아닌데?
그럼 유튜브를 봐.
아니, 유튜브 찍고 있었는데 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그럼 안녕!
그 이거 다 녹음됐잖아.
뚱.
다 녹음됐잖아, 이게.
엄마.
어.
엄마가 이제 유튜브 놀이,
아니, 조용한 데서 해야지. 소리 다 들리는데.
유튜브 놀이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유튜브 찍고 있었어, 대신에.
아, 오리지널 스티브 오랜만.
네, 잡곡밥이랑 배추국.
오리지널 스티브가 요즘에 유행하고 그런데.